주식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사람, 차트를 안 보고 매매하는 사람, 일단 영상 초반만 봐봐요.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수천만 원 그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겁니다. 딱 전형적인 사기꾼 멘트 같습니다만 사기칠 머리도 실력도 없으니 걱정 안 하시고 신뢰하셔도 됩니다. I am 실, 신뢰했습니다. 물론 어떤 이에게는 이 영상이 어림 반푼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시간만 아까운 헛소리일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악플 다시고 돌아가셔도 돼요. 물론 저는 마음이 여리니까 보지는 않고 차단할 겁니다. 응, 내가 이게 왜 이렇게 반응이 나뉠 건지는 영상을 보시다 보면 아시게 될 텐데 우선 이 한마디만 기억하세요. 차트 매매, 즉 기술적 분석이 맞냐 안 맞냐 보다 중요한 건 맞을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 여기서 사람이라는 단어 대신에 돈을 넣어도 말이 됩니다. 추세선에 닿으면, 지지선에 닿으면, 전고점에 닿으면, 이십일선에 닿으면, 일목 구름대를 뚫으면, 엠에이씨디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알에스아이 과매도 지수가 뜨면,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으면 가격의 변고, 즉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 사람과 돈이 있다는 것. 맞냐 안 맞냐 보다 맞을 것이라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 말장난이 아니라 이 둘의 차이를 반드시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느끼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안 궁금하시면 여기까지만 듣고 나가셔도 돼요. 아니요, 허세 좀 부려봤습니다. 나가지 마세요. 어차피 할 거 별로 없잖아요. 외롭습니다. 여하튼 저는 이걸 깨닫고 진짜 수익이 났어요. 아니, 생각해보니 구라네요. 거짓 기억입니다. 이 방법을 깨닫고 수익이 난 게 아니라 수익이 생기기 시작하자 깨닫게 된 거네요. 이건 제 가치관 중에 하나라 앞으로도 수없이 반복할 말이긴 합니다. 과정 속에 있는 사람은 결과가 전혀 예상되지 않고 현재 결과를 내고 있는 사람은 과정에 있을 때의 자신을 잊게 된다. 이처럼 저도 정작 수익이 나고 난 뒤에 내가 뭐가 변해서 갑자기 수익이 나기 시작했을까? 억지로 답을 끼워 맞춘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들이 주식 초심자에게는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느껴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물론 제가 아직 부족하여 말이 간결하지 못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반대의 상황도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주식시장이든 어디든 돈이 오가는 곳에서 누군가 자신은 간단 명료한 정답을 안다는 사람을 발견하면 우선 뒤로 도망가세요. 우선 뒤도 돌아보지 말고요. 세상에 그런 정답이 존재했다면, 그리고 설령 있다고 해도 내 귀에 그렇게 쉽게 들려오는 정답이라면 인생 사는 게 참 만만하겠죠. 즉 그럴 일 없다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가치 투자자나 장기 투자자가 아닙니다. 단타 매매도 하지 않으며 다른 고수들처럼 입이 떡 벌어질 만큼의 수익을 내본 적도 없어요. 다만 앞으로 크게 실패할 자신도 없습니다. 원래 초보 운전자들이 자만해질 때가 사실 제일 위험할 때라고 하는데 그것과는 결이 좀 다른 게 저는 절대로 저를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수없이 많은 제동장치를 걸어놨죠. 덕분에 가늘고 길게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된 이유는 주식시장이 아닌 곳에서 평생 실패의 구렁텅이에서 살았기 때문이죠. 덕분에 저는 두려움과 희망 고문에 대한 냄새를 잘 맡는 편입니다. 갑자기 주식 얘기하다 뭔 소리냐고요? 이 두려움의 냄새를 잘 맡는다는 것 하나로 시장에서 살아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멘탈이 흔들릴 때가 언제인가요? 반드시 주식 투자 경험을 벗어나 일상생활 전반에서 말이죠. 수없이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겠지만 아마 이건 공통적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바로 기대와 믿음이 무너질 때. 여담으로 저는 현재의 아내와 십 년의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는 연애 기간에도 싸운 경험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단 몇 번, 아주 크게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바로 자신이 잘 알고 있다고 믿고 있던 사람에게서 낯선 모습과 상황들을 발견할 때입니다. 그럴 때 사람은 단 한 가지로 국한될 수 없는 여러 감정을 느낍니다. 분노, 슬픔, 좌절, 당황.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평상시에 자신이라면 생각지도 못했던 자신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황은 더 큰 당황을 부르게 되죠. 다시 주식 얘기로 돌아옵니다. 주식 투자를 조금 해본 사람이라면 혹은 차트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들여다본 사람이라면 한두 번씩 차트의 줄을 쭉쭉 그어봅니다. 배워본 대로 이렇게 저렇게 말이죠. 주가 최고점이었던 점과 최근 최고점을 이어보기도 하고 최저점을 이어보기도 하고 이런저런 선을 그어볼 겁니다. 그러다 어떤 이들은 놀라게 될 거예요. 뭐지? 어떻게 이렇게 딱딱 맞아떨어질 수가 있지? 자신이 선을 그은 대로 가격이 움직인 건지 가격이 움직이는 대로 선을 그었는지 나비가 나인지 내가 나비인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무언가 남들은 알지 못하는 놀라운 비밀을 발견한 것만 같습니다. 큰 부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이라 생각에 묘한 흥분감과 설레임으로 가슴이 뛰기 시작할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주식 가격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신의 길을 가죠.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과거에 내가 그은 선에 주식 가격이 근접하고 있네요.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일 번 매수한다, 이 번 매수 안 한다. 물론 지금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매수를 선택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죠. 두근대는 가슴을 안고 매수했습니다. 오, 예상한 대로 반등이 나왔네요. 짭짤한 수익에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으로 갑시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또 그 다음 종목으로, 또 또 그 다음 다음 종목으로. 여러분은 주식 투자로 돈 벌었던 사람을 왜 보기 힘든지 생각해 보셨나요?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인플레이션은 아닐 겁니다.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책 보셨죠? 만화 초창기에 셀이라는 적이 나옵니다. 당시 만화를 보고 있던 우리들 마음까지 답답해질 정도로 압도적인 강함을 자랑하죠. 그런데 드래곤볼 후반에 나오는 마인부우라는 적은 만화 초반에 나온 강적 셀을 과연 몇 초 안에 죽일 수 있을까요? 만화 용어로 이걸 파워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소년 만화에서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해 단계적으로 조금씩 더 강한 적을 등장시켜야 하기 때문이죠. 이는 투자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단기 트레이딩에서 한 번 성공할 때마다 두 가지 적이 강해지거든요. 첫 번째 투자금, 두 번째 탐욕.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돈이 오가는 곳에서 퇴출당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여러 번의 작은 실패가 누적이 되어서가 아닌 작은 성공 뒤에 찾아오는 한 번의 큰 실패 때문이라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잘도 들어봤던 지지 저항선이 단 한 번 삐끗합니다. 단 한 번. 사람은 언제 가장 크게 당황한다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믿음과 기대가 무너질 때, 내가 잘 알고 있다고 믿고 있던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탈선하게 될 때 당황은 당황을 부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럴 때 사람은 비이성적인 선택을 합니다. 보통의 자신이라면 하지 않을 선택, 큰 손실을 감내하고 던져버린다던가 여유가 전혀 없음에도 과도한 물을 탄다던가, 이 외에도 현실 도피성으로 주식 앱이나 주식창을 닫아버립니다. 어린아이가 숨바꼭질할 때 얼굴만 가리면 자신을 찾지 못할 것이라 믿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처럼 문제를 알기만 하면 뭐 하나요? 이걸 어떻게 이용해야 실질적인 이득이 나에게 돌아올까요? 여러분이 기업 분석을 통한 가치 투자자가 아니라면 반드시 명심하세요. 이곳은 제로섬 게임이 일어나는 곳이라고. 바로 잃는 사람이 있다면 얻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물론 원래 주식이라는 것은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파생시장과 달리 투자한 기업의 가치가 상승하면 주주인 여러분과 제가 모두 이익을 함께 공유하니까요. 그런데 저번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딴 영상 안 봐도 됩니다. 불량식품처럼 몸에 해로워요. 그리고 자신은 장기 투자자 또는 가치 투자자라면서 매일같이 주식 콘텐츠 찾아다니는 것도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요. 그런 분이 아니라면 그냥 머리에 박아놓으세요. 설령 주식의 본질, 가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래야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가 살아남는 이유기도 하죠. 이곳은 제로섬 게임이 일어나고 있는 경기장입니다. 즉 여러분이 손해를 봐야 제가 이득을 보는 구조라는 거죠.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는 말은 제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것을 일 원이라도 싸게 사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의 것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원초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겁을 주는 겁니다. 윽박지르고 협박에 가까운 태도로 일관하는 것이죠. 거기다 더해서 시간적인 한계까지 주는 겁니다. 이성적인 고민을 못하게 생각할 시간을 줄이는 거죠.
일 초라도 빨리 던지는 게 신상에 이로울걸.
정리해서 결론 내리겠습니다. 누군가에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말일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말도 안 되는 말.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의 믿음이 산산조각 나서 부셔질 때, 당황 속에 비이성적인 선택을 할 때, 그때, 그때 우리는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이 환희에 가득 찰 때 그냥 돌아서서 나오는 겁니다. 미련을 가질 필요도 아쉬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 꿈과 희망이 가득 찬 주식들은 주기적으로 시장에 가득하거든요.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들은 너무 간단한 질문을 알고 있으면서도 답을 내리지 못합니다. 주식이 공부 노력으로 정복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기대하는 만큼 여러분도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죠. 설레고 환희에 차고 두려워하고 비탄에 빠지고, 즉 이 시장에 뛰어든 우리가 사람이니까요. 사람의 마음을 공부로, 노력으로 답을 구할 수 있던가요? 그럼 이것만 명심하세요. 아까 제가 그랬죠. 저는 겁쟁이라서 공포의 냄새를 잘 맡는다고. 자신이 가장 두렵고 무서울 때를 떠올려 보는 겁니다. 그때 다른 이들과 함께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니라 첫 발을 내디딜 것이라 어떻게든 생각과 행동을 바꿔보세요. 물론 쉽다고는 안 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해서 내가 맞추는 것에 희망을 가지는 시각을 상대방이 틀려서 무너질 때를 포착하는 눈으로 바꿔보세요. 냉정하고 비정하지만요. 이곳은 이것만 반대로 하셔도 살아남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리고 살아남는다면 자연스레 수익은 쌓이게 되어 있죠. 말은 있어 보이지만 저도 결국엔 이 모든 것을 극복하지 못했기에 제 수익의 일부는 매달 미국 지수 이티에프에 무지성 적립 투자합니다. 저도 결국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이렇게만 끝내면 애매모호하니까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짧게 실제 매매했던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이차전지 섹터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시는 진정한 투자자 여러분께 죄송하지만 저같이 모기 같은 투기꾼도 있어야 시장에 활기가 돌지 않겠습니까? 푼돈 먹고 이미 사라졌으니 노여워하지 마시고 영상을 여기까지만 보시든 아니면 넓은 아량으로 봐주세요. 아까 개별 종목에 있어서 기대와 믿음이 무너질 때가 기회라고 했었죠. 그렇다면 그 기대와 믿음이 클수록 저같은 투기꾼들이 주워 먹을 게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우리 시장의 꿈과 희망이 가득했던 섹터는 이차전지를 빼놓고 말을 할 수 없겠죠. 먼저 에코프로비엠을 봅시다. 지지와 저항에 관해서 유튜브 영상을 한 시간만 보셨다면 대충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무섭게 하락을 할 때 보유자들은 제발 하락이 그만 멈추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겁니다. 그 기대와 간절함이 가장 극단적으로 커지는 곳이 어딜까요? 그리고 반대로 새로 진입할 사람들이 가장 많은 곳은 어디일까요? 영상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한 것이 아닌 맞을 것이라 믿는 사람과 돈이 몰리는 곳, 바로 이 구간일 겁니다. 간절함과 설레임이 한데 뭉친 곳. 그런데 그 기대와 간절함이 무너집니다. 바로 이때입니다. 그럴 때 저는 분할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매수 후 흐름이 지지부진해서 한번 매도를 했습니다. 작아 보이지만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거두고 나왔네요. 사실 아쉬운 건 그 다음 여기서 크게 물량을 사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확신이 없어서가 아닌 이미 같은 섹터 다른 종목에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포스코 퓨처엠, 이 종목 역시 제 접근법은 다를 바 없겠죠. 가장 기대가 큰 종목에서 그 기대와 믿음이 무너지는 곳마다 분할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게 전부예요. 그리고 제가 몇 개 없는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죠. 더 내려갈 것이라는 믿음을 버리고 매수했으면 더 올라갈 것이라는 믿음을 버리고 매도해야 한다고. 그렇다면 지나간 과거 말고 앞으로 제가 군침을 흘리며 다음 빨아먹을 곳을 노려보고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이건 너무 쉽죠. 지금 전 세계의 눈과 시선이 어디로 가 있죠? 그리고 국내 시장은요. 반도체 말고는 없죠. 현재 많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 즉 돈과 사람이 모이고 있는 곳. 날씨는 추워지지만 저 같은 모기는 죽지도 않고 숨어서 눈을 부라리고 있습니다. 불량식품 같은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